안녕하세요. 뭐하나티비입니다. 후쿠오카에서 삿포로 제이알 패스 여행 마지막 도시 삿포로입니다. 여기 아나크라운 플라자에서는 일 박만 하고 남은 이 박은 다른 곳에서 지낼 거라 캐리어를 맡기고 삿포로역으로 향해봤습니다. 스텔라 플레이스와 다이마루 백화점, 에스타 백화점이 연결되어 있는데 구경하러 가볼까 합니다. 사실 더워서 실내로 가고 싶었어요. 삿포로도 무척 덥네요. 스타벅스에서 모닝커피 한 잔, 예쁜 전자피아노를 본 후 도쿄에서 유모차 카트를 사용한 기억이나 여기도 있지 않을까 해 찾으러 가봤습니다. 근데 이미 다 사용되고 없네요. 어쩔 수 없이 또 안고 업고 다녀야죠. 무인양품 매장이 크게 있어서 둘러봤습니다. 효리모 쇼핑을 구경하는데 다시 봐도 자판기 형태의 카운터 신기합니다. 그리고 우연찮게 발견한 간판, 바로 토마스 기차 키즈카페였어요. 살았다 싶었습니다. 굿즈부터 옷, 장난감 등 다양하게 채워져 있고 오락시설이 있어요. 수저 세트를 사고 싶었는데 연습용밖에 없어서 눈팅만 했습니다.
토마스 돌아간다. 강도 와봐. 토마스 기차.
코인을 뽑으려고요. 단가 이백 엔에 최소 개수만 구입했습니다. 기차 타기를 한다 하면 지폐를 넣은 만큼 다 사려고 했는데 다른 친구들 타는 거 보니 안 타려고 하네요. 그리고 입장을 합니다. 집에 있는 토마스 기차 집이 보이네요. 그때부터 강두는 자기만의 시간을 온전히 열심히 즐겼습니다. 사실 이 여행을 준비하기 전에는 남들이 갔다 온 교토와 도쿄 철도박물관만 다녀와도 되겠다고 했습니다. 삿포로로 올라오는 기차에서 아차차 싶었어요. 우리 동네에도 진영철도박물관처럼 간이역 재생공간이 있는데 삿포로에도 없을 리가 없다며 말이죠. 근데 정말 아쉽게도 저희 있는 날이 공사 때문인지 어쨌든 휴관일이었습니다. 근데 토마스 스테이션을 오게 되다니 도시별 기차 오타쿠 제대로 즐겨보네요.
스티커 한번 보세요. 우와, 예쁘네. 근데 공 던져봐봐, 공. 이거 공 던져서 선물 주는 거 있대. 하나, 둘, 셋. 우와. 뭐예요? 아, thank you. 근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벤트도 진행해서 스티커와 제임스 카드를 받았답니다. 얼마나 흘렀을까요? 지루할 새 없이 남아있는 코인을 알차게 사용하고서는 효리이모와 만나기 위해 식당 가러 갑니다. 나오는 길 그곳이 에스타 백화점이란 걸 알았습니다. 삿포로 여행 때 저희와 같은 연령대 친구가 있다면 꼭 한번 경험해도 괜찮을 곳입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굿즈들은 다시 봐도 놀라울 정도였어요. 제가 도쿄 오다이바에서 갔던 몰 식당에서 불도저 장난감을 키즈로 받았다고 기록을 정리했는데 분명히 기억에는 장난감 고르는 영상을 찍었는데 없길래 의아하긴 했거든요. 근데 삿포로였네요. 일본은 키즈 메뉴에서도 섬세함이 엿보입니다. 식당에서의 아이들에 대한 배려가 느껴지는 식당 문화 같았어요. 밥 먹은 힘으로 이제는 다시 체크인을 할 숙소로 이동합니다. 삿포로역에서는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는데요. 가는 길 삿포로 티비탑이 보입니다. 오도리 공원 동쪽 끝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전망대를 올라가진 않고 바라보며 등지며 내려갑니다. 역시나 캐리어에 아이까지 합세한 요정이라 한 사십 분은 걸었습니다. 잼이라는 빈티지 샵도 보이네요. 니조 수산시장 바로 건너편에 숙소가 위치합니다. 페어필드 바이 메리어트입니다. 숙소 후기는 별도로 남겨볼게요. 체크인을 하고 다시 숙소 주변을 구경하러 나옵니다. 그러다 노면전차인 트램을 발견했습니다. 뜻하지 않게 발견했는데 뒤늦게 검색을 해보니 트램을 활용해서 주변 관광여행을 하는 사람들도 많았네요. 야경을 보러 나서볼까 하다가 곧 저녁 먹을 시간이라 무리하지 않기로 합니다. 일본 여행으로 고속열차와 전철, 트램까지 기차 종류는 다 경험해보는 강도네요.
삿포로 오면, 아, 삿포로란다. 겨울 오면 더 예쁘겠어요.
나가면 안 돼, 위험해. 여기 봐, 빨간불이지. 안녕. <laughs> 우와. 해가 질 때까지 눈에 담고 숙소로 돌아갑니다. 내일은 기대 없이 갔다가 꽤 만족을 한 시로이코비토 파크를 갈 예정입니다. See ya!